지구촌 곳곳에서 태권도를 전파하는 한국 지도자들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KUKKIWON은 해외에서 활동하는 사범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실기와 이론 교육을 했는데요. 전 세계 서른 개국에서 온 태권도 사범 서른한 명 중 무려 절반 이상인 열여섯 명이 국가대표 감독. 세계 각국에서 태권도를 가르치는 내로라 하는 태권 고수진만 모두 수업에 열심입니다. KUKKIWON은 품새와 겨루기 지도법 등 실기 교육을 강화했는데요. 특히 호신술과 시범 등 현지 맞춤형 교육이 도입돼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가장 태권도를 단기간에 소개시키는 방법은 현지에 있는 공공기관, 그러니까 경찰, 특수부대, 예, 군 쪽의 태권도를 보급을 기반으로 해서.
교육을 마친 사범들은 다시 세계 각지로 돌아가 새로 배운 실기 교육은 물론 태권도 정신도 전파할 계획입니다.
남아공에 들어가서 제가 우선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인성교육이죠. 스포츠보다는 무도 태권도로서 더 많은 활성화를 시키고요.
KUKKIWON은 우리나라 전통무술 태권도의 확대 보급을 위해 현재 서른 개인 파견 국가를 마흔 개 국가로 늘릴 계획입니다.